2022 KUSF 대학배구 U-리그 목포대 대 한양대 경기를 5월 19일 국립목포대 체육관에서 개최하였는데요. 우리 학교 출전 선수는 세터 조두빈, 레프트 오준영 이주영, 센터 김동찬 윤도경, 라이트 한종윤, 리베로 김명환 최현성입니다. 이날 경기는 0대3으로 한양대에 먼저 3세트를 내주며 종료되었습니다. 주장 김동찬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들이 오랜만에 경기를 했는데도 많이 응원을 와주고 해서 너무 고맙고 게임 져서 너무 아쉽고 미안한 마음입니다. 다음 경기 때는 그래도 맞춘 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가져오겠습니다.
6월 2일 경희대와의 경기는 3대 0으로 아쉽게 패배하였고 6월 9일에는 명지대와의 예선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리그는 9월 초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